힘들게 열어낸 교섭에서도 모든 것을 거부하는 행태만 보였습니다. 노동자들이 얼마나 답답하면 이 시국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절규하고 있는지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책임감을 가진 코웨이 대표이사라면 나와서 노동자들의 이야기 듣고 노동자들에게 정중히 사과하고 이 한 사안 마음 깊이 새겨넣겠노라 하고 받아가는 게 정상입니다. 그럼에도 코빼기조차 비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뭐 하자는 건지, 우리 노동자들을 사람으로 보기는 하는 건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구호 외치겠습니다. 코웨이는 성실교섭 이행하라! 코웨이는 성실교섭 이행하라! 대표이사 나와라! 자, 끝없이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대표이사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계속 외치겠습니다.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자,
대표이사 나와라!
나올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전원 한 발자국 전진하겠습니다. 전원 한 발자국 전진하겠습니다. 자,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나와라!
자, 저들도 나올 생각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한 발자국 전진하겠습니다. 자, 앞대에 맞춰서 뒷대에 같이 뒤에서 버텨주셔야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대표이사 나와라!
대표이사
자, 지금 여기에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습니다. 너무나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 코웨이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마음껏 소리 지르겠습니다. 욕을 해도 되고 무슨 소리를 해도 됩니다. 그 모든 책임은 우리가 집니다. 자, 지금부터 하고 싶은 이야기 크게 다 뱉어내겠습니다. 시작!
구로경찰서 경비과장입니다. 어, 여러분의 그 불법 집회로 인해서 코로나 확산 우려가 되고 공공의 안전과 질서에 명백한 불법을 초래하고 있으며 주변 교통에 그 불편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경비과장이 한 번 방송할 때마다 두 발자국씩 전진하겠습니다.
집회 참가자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경찰서 요청, 자진해산 해산명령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현재 해산치 않고 지속적으로 불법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발자국 전진하겠습니다. 두 발자국 전진하겠습니다.
이에 구로경찰서 경비과장이 구로경찰서장 명을 받아 법 제이십 조 일 항 오 호에 의거 제이 차 해산명을 발합니다.
기획경찰을 함께 힘주어서 앞으로 밀어내야 됩니다. 자, 전진합니다.
지금 즉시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진해요. 두 발자국 전진합니다.
한마디 하세요.
자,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한마디 하세요. 이해선 나와라!
경비과장님, 똑같이 앵무새처럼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할 거면 한 번 방송할 때마다 대우가 더 붙는다는 것만 명심하고 방송하기 바랍니다.
대표이사 나와라!
자, 우리가 여기에 오면 안 되는 사람입니까?
대표이사 나와라!
우리가 어디서 일합니까?
대표이사 나와라.
여기는 분명 우리 회사입니다. 맞습니까? 우리 회사에 왔는데 우리 회사에 못 들어가게 경찰이 막고 있습니다.
대표이사 나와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우리가 들어가겠다는데 경비과장은 되도 않는 소리만 하고 있어요.
이해선 나와라! 다시 다시.
이 회사 아까 출근하는 거 사진 찍혔습니다.
대표이사님 나오십시오.
이 회사는 분명히 안에 있습니다.
나오세요, 대표님.
왜 안 나올까요? 뭐가 무서운 걸까요? 자기가 책임져야 하는 우리 코웨이 식구들을 책임지지 못하는 행태밖에 안 됩니다. 자신이 책임지고 이끌어가야 된다는 코웨이를, 그 코웨이의 현장 노동자들을 이렇게 길바닥에 나오게 만든 게 이혜선입니다. 항의서한 받는 게 문제입니까? 우리한테 와서 성실히 교섭하겠다 약속하고 사과하고 들어가는 게 문제가 되는 겁니까? 도대체 왜 막는 건지. 이